로카 채널 주인장 로카입니다. 덱스 <laughs> 세계 일주? 너무 큰가? 여행, 캠핑, 운동, 덱스? 안 되냐? <laughs> 구독자 한 열다섯 명? 힘들, 힘들까? 실버가 백만인가?
십만이에요?
아, 십만이야. 뭘 하고 싶냐고?
뭘 하고 싶으세요?
뭘 해야 되지? 캠핑, 캠핑 가야 되나? 오토바이 내가 좀 무서워하고.
덱스랑 못 찍겠네요. <laughs>
<laughs> 로카 채널 좋아요, 구독 해주시면 같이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가봅시다. 따봉. 이게 맞는 거지?